안녕하세요, 정대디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단지는 이번 주에 모델하우스가 오픈하죠. 분당 지웰 푸르지오입니다. 어, 많이 하는 말이 천당 아래 분당이죠. 그만큼 살기 좋은 분당인데요. 그곳에 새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곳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분당구 수내동 일 다시 일, 주소가 좋네요. 지하 삼 층, 지상 이십팔 층, 두 개 동 총 백육십육 세대, 팔십사 형은 이십 세대, 구십육 형은 육십사 세대, 백십구 형은 팔십이 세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입주 예정입니다. 음, 대단지가 아니고 주복이라는 점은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팔십사 형을 제외하고는 다소 큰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음, 일부 세대에 북향이 있네요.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옥상 정원이 보이고, 어, 팔 층부터 시작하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면도입니다. 팔십사 형입니다. 구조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십육 형 평면도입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구조 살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백십구 형입니다. 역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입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분당구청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현역, 수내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현역부터는 육백 미터, 수내역부터는 사백 미터, 각각 도보 구 분, 오 분 거리입니다. 이 정도면 역세권 맞고요. 직주 근접성도 판교 테크노밸리까지는 차량으로 십 분 이내 도달 가능하고 판교 이 테크노밸리는 차량으로 십오 분 소요됩니다. 강남 접근성도 광역버스나 신분당선 이용 시에 강남역까지 삼십오 분, 그 다음에 분당 수서간 도시고속화도로, 경부고속도로 접근성도 좋죠. 어, 단점은, 어, 여기 앞에 출근 시간에 서울 올라오는 거 버스 타려면 사람이 많아요. 이미 전 정거장에서 꽉 차서 오기 때문에 그런 점은 조금 단점으로 보입니다. 주변 환경 보겠습니다. 여기 녹색으로 표시된 곳이 지웰 푸르지오고요. 음, 너무 많죠. 기본적으로 위로는 탄천 조망과 아래로는 공원 녹지 조망 두 개 모두 확보되는 곳입니다. 두 가지 조망이 모두 확보되는 것은 흔치 않고요. 아울러 단지 인근에 잔디광장, 그다음에 롤러스케이트장, 이런 생활체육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탄천에 인접한 황새울공원, 마루공원 등도 녹색 조망을 극대화시킵니다. 또한 인프라로 분당제생병원, 서현역 에이케이프라자, 수내역 롯데백화점, 씨지브이, 영풍문고 이 정도입니다. 더 놀라운 건 조금 더 가면 또 있어요. 자, 지도를 조금 줄였어요. 조금 더 가면 판교현대백화점, 낙생대공원, 백현동 카페거리가 나오고요. 아래로 정자동 카페골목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그 번지점프로 유명한 율동공원도 보이네요. 이런 자연과 편의시설이 공존하는 지역 보신 적 있으십니까? 왜 천당 아래 분당인지 조금 이해가 가네요. 그리고 여기 녹색으로 표시한 곳은 학교 지역입니다. 사실 수내학군은 경기도 최고 수준이죠. 특목고 진학률이 높은 곳으로 알려진 내정중, 서현중, 수내중이 인근에 있고 유명한 분당고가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현학원가랑 수내동 학원가도 이 라인을 따라 쭉 있거든요. 학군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초등학교가 초림초 배정입니다. 보시면 여기서 도로를 이렇게 건너야 합니다. 이 점이 조금 아쉽네요. 이것 말고는 학군은 기본적으로 너무 좋은 지역입니다. 네, 이번에는 미래가치 부분을 보겠습니다. 분당 지웰 푸르지오는 기본적으로 판교 테크노밸리의 배후 주거지역으로서 의미가 큰데요. 사실 판교로 인한 영향이나 가치 상승 부분은 제 영상 중 판교와 대장지구 편에서 말씀드렸으니 요 위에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판교 쪽은 제외하고 할게요. 먼저 백현 마이스입니다. 백현 마이스 산업단지는 이곳에 위치해 있고 녹색으로 표시한 분당 지웰 푸르지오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 판교 테크노밸리 허브 역할을 하는 산업단지로 전시 컨벤션이나 업무시설, 상업문화시설, 숙박시설 등이 갖춰진 업무 복합시설을 개발해서 판교 입주기업의 기업 홍보라든지 정보 교류, 방문객, 접대, 쇼핑, 운송, 의료를 담당하는 지역입니다. 이곳이 잘 개발된다면 분당 지웰 푸르지오에게는 엄청난 호재고요. 상당한 시세 차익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조금 지지부진합니다. 게다가 지금은 중앙투자심사 후 삼 년이 경과해서 재심사 사항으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직 갈 길이 멀긴 하지만 그래도 반드시 필요한 산업단지인 만큼 앞으로 이슈 없이 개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현대중공업 지알씨입니다. 어, 한국자벌드 잔여부지의 이천이십이 년 입주 목표로 현대중공업 그룹 통합연구개발센터 건립을 추진하고 있는 중이고요. 완공 후 그룹에 속한 일곱 개 계열사 연구개발 인력 오천 명이 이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자역 쪽인데요. 네이버 이사옥 일칠팔사 프로젝트가 정자동 늘푸른 중학교 위쪽 부지에 들어오고 두산 분당 신사옥도 분당경찰서 아래로 들어옵니다. 여기는 두산, 두산건설과 두산, 두산중공업, 두산인프라코어, 두산엔진, 한컴, 두산신협이 입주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월 십구일 기사에 어, 트램 등 아홉 개 노선이 사실상 확정됐다고 합니다. 국토부는 조만간 국가교통위 전체 회의를 열어서 이 계획을 통과시킨 후에 다음 달 중에 확정 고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경우에 분당구청 앞으로 성남 이 호선 트램이 지날 예정이고 트램 이용하면 판교 등의 접근성도 더 좋아지죠. 또 지티엑스 성남역도 아마 이매 쪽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서현역에서는 한정거장이네요. 교통도 엄청나게 좋아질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비교 대상 아파트가 작년 분양한 분당 더샵 파크리버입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분양했고 팔십사 형 고층 기준 팔억 후반대였는데요. 일 순위 당해 마감은 물론 팔십사 씨형 최고 팔십구 점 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분당 지웰 푸르지오는 이곳보다 입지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가격 상승분을 반영 시에 더샵 파크리버보다 비싸게 나오는 게 맞고요. 분양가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팔십사, 팔십사형의 경우 구억으로 나왔죠. 더샵 파크리버가 팔억 후반이니 많이 차이가 안 나는 수준입니다. 분양가가 비싸게 나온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역시 천당 아래 분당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입지, 환경, 학군, 인프라 모두 갖춘 곳입니다. 이런 부분은 두말할 필요 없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미래 가치도 현대중공업, 네이버, 두산 등 기업 입주가 기다리고 있고 트램도 예정되어 있으며 지지부진하지만 백현 마이스 산업단지도 기대되는 점입니다. 단점으로는 세대수가 작고 주상복합이라 관리비 등이 많이 나올 수 있고 초품은 아니고 초림초등학교 가려면 도로를 건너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옆이라서 이동은 편리한 반면에 소음 분진은 단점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 보았을 때 장점이 단점을 상쇄하고도 남는 곳이고요. 기본적으로 분당과 신축의 조합만으로 기본적인 수요는 엄청 많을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꼭 청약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정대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